가수 린 38이 과거 성매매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그룹 엠씨더맥스 보컬 이수 38 관련 악성 댓글에 속상한 마음을 털어놓았다. 이수는 린의 남편이다. 린은 인스타그램에 있고 용서해달라는 건 아니다. 언감생심 그런 걸 생각해본 적도 없습니다만 상대가 6개월 동안이나 감금당했는데 그걸 알고도 모른 척한 건 사실이 아니라는 말 하려고 댓글 달았다고 적었다. 이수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밸런타인데이 화사품 from 린. 충성 충성이라는 글과 함께 린이 밸런타인데이에 선물한 팔찌 사진을 올렸다. 그러자 이 글에 악플과 함께 확인되지 않은 글들이 따라붙었다. 여기에 린이 반박한 것이다. 린은 성매매는 사실이지만 그 속에 허위 사실이 난무한다. 안 보고 안 읽으면 그만이라 신경 안 썼는데 이 댓글을 읽은 이상 그냥 넘어가면 속상할 것 같았다고 했다. 모쪼록 알고 싶지 않은 몰라도 될 남의 지비를 이렇게 알아야 해서 피곤하실 것 같다. 이런 날은 제 직업이 정말 싫다. 미안하고 그래도 행복하게 하루 마무리 잘하시라고 덧붙였다. 이수는 2009년 인터넷 사이트에서 알게 된 A형 당시 16에게 돈을 주고 성매매를 한 혐의로 입건됐다. 이수는 상대방이 미성년자라는 것은 몰랐다고 주장했고 이듬해 법원으로부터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. 린과 이수는 2014년 9월 결혼했다.